<coughs> 주님, 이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 지방은 거기가 지중해 어, 동북 쪽에 있거든요. 그 지방은 어떤 지역이 하면 고래, 고대로부터 해서 귀신들이 아주 활발하게 활동했던 귀신 발상 지역입니다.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뭐 아테네라든가 그리스라든가 뭐 이런 어, 음, 어, 스파르타 지역, 이 지역이 바로 그 고린도 교회가 차지한 지역이거든요. 그 지역에는 귀신의 문화로 시작해서 아직까지도 귀신이 그곳을 차지하고 있어서 많이 시끄러운 그런 어, 어, 나라고 그 지방이기도 합니다. 그 지방에 바울이 이제 전도를 했습니다. 전도를 하고 다른 곳으로 떠나 있다 보니 소식이 들려오기를 많이 시끄럽다 그래. 교회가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이 좋다, 나는 그리스도가 좋다, 나는 뭐 게바가 좋다, 뭐 이런 식으로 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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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의 나름대로 어, 어떤 것은 그것을 갖다가 우상 비슷하게 그래 막 따르고 그게 안 따른 사람은 비판하고 막 그랬거든요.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가 나누어져서, 그리고 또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다.
내가 받은 뭐 이 은사에 뭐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요. 이것이 최고다 하면서 막 그저 싸움하고 파가 갈려서 당파 싸움하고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인데 바울이 이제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여서 그 지역을 정리하는 내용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 중에 고린도 전서 이 장에 보니 성경에 기록하기를 모든 문제가 터지면은 그것을 수습한 데 있어서는 바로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게 최고의 좋은 무기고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그래 바울도 예수님이 하시는 방법으로 똑같이 했습니다. 성경으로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랬습니다. 성경에 기록, 바로 이것은 이사야서 예언서에 나와 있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사람으로 그냥 육으로 뭐 이렇게 보지 못한다 이죠. 그러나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것. 우리의 보통 우리 이 은혜 받기 전에 이 생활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은혜를 받고 나면은 다릅니다. 이 장 십 절에 보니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이겁니다. 너희들이 눈에 보이는 것, 귀로 듣는 것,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냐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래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고린도 지방에 보낸, 그리고 고린도 전서 이 장입니다. 편지입니다. 그래서 편지, 이 편지는 누구 편지입니까? 하나님의 서신서, 하나님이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보냈다 이러면 우리가 은혜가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낸 편지다. 너무 시끄럽다, 이 교회가. 서로서로 우리 교회, 저 교회 보니 막 뭐 사랑만 강조하고, 이 교회 보니 방언만 강조하고, 이 교, 교회 보니 치유만 강조하고, 이러니 서로가 우리가 정통이다, 누구 이단이다 이렇게 따지는 그 지역이 고린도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씨를 뿌릴 때 그렇게 안 했는데 바울이 떠난 다음 이렇게 교회가 문란이 커지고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향하여 바울이 편지를 딱 보냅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려면 성령이다. 성령은 우리에게 보이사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렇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령의 깊은 것까지, 성령은, 성령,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알아내고 볼 수 있고 찾아낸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 겉으로 육으로 봐서는 도저히 안 보입니다. 그런데 성령으로는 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니라. 통달하는 건 다 안다 이죠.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도 다 알아낸다. 누가? 성령이. 자, 여기서 한 포인트를 드리겠습니다. 성령이 깊은 것, 두어의 것, 하나님의 것, 깊은 것을 알아낸다. 어떻게 알아내는가? 오늘 핵심입니다. 어떻게 알아내느냐? 성경이 가르쳐 줍니다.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그 성경, 성경 우리가 다 가지고 있지 않나? 가지고 있는 육의 눈으로 보면은 귀로 듣지도 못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마음으로 생각도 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은 그걸 안다. 성령은 그것을 알아내요. 이게 현대교회, 교회사, 교회 현장에서 이 가장 어떤 그, 어, 중요한 어, 포인트도 포인트가 되면서 또 문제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냥 모든 우리 신앙생활은 전부 여기에 눈에도 안 보이고 귀에도 안 들리고 마음에도 생각 안 나니 뭐가 봅니까? 전부 어, 육안으로, 육신으로, 다른 말하면 인본주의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 이거지. 그러니 바울이 탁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써가 보냅니다. 그것을 보는 데는 우리의 귀가 있어야 됩니다. 눈이 있어야 됩니다. 마음으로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귀, 눈, 마음을 통치하고 하나님의 깊은 것을 찾아내는 그 서치라이트는 바로 성령이다. 그러면 성령은 우리 눈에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느냐? 성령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성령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 곧 성령. 에베소서 안 나옵니까?
에베소도 역시 그 지역에 또 하나님이 그를 가리키는 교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 그 성령이 바로 성경이라, 성경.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성령으로 하나님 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성경을 통하여 성령으로 성경을 가지고 있을 때 성령이 역사합니다. 성령이 일을 할 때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깊은 곳 비밀까지 체험하고 알아지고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 가지고 있으면 다 되겠네, 이런 또 답이 나오겠지요. 성경만 가지고 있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성경만 읽었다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통독을 만 번 해도 십만 번 해도 되는 것 아닙니다. 성경을, 성경에 쓴 원작자가 원, 원, 원작, 어, 누구냐? 하나님이거든요. 곧 하나님은 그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성경을 쓰셨습니다. 쓰는 거는 사람이 손으로 썼지요. 원작자는 성령 하나님이 그것을 전부 다 구상했는 걸 사람이 받아서 적어서 육십육 권이 오늘날 우리 손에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원본의 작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죠. 원본의 작자가 성, 더 구체적으로 성령님이 썼습니다. 그럼 성령님을, 성령님이란 건 누군 것을 모르면은 성경은 못 읽어냅니다. 그렇죠? 못 읽습니다. 눈으로 문자로는 읽어갈 문학적으로는 읽지만 해도 성령님께서 그 생각과 마음으로 썼는 것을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본적으로 육안적으로는 도저히 그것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성경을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읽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문자로 기록된 성경을, 문자로 기록된 성경을 성령님께서 역사하도록 읽어야 됩니다. 문자로 기록된 성경을 성령이 역사하도록 원본, 원본 작자가 성령님인데 원본 주인이 그것을 가르쳐주도록 그렇게 성경, 성경을 읽어야 되지요. 그럼 그 방법이 있느냐? 있지요. 개별적으로 많이 읽는 사람도 체험했지만도 이제 쉽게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포토리딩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해서 못하고, 그래 일단은 포토 리딩으로 가, 가능 아니고 포토 리딩으로 가능이 아니고 됩니다. 포토 리딩하면 확실하게 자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지금 몇 년째입니까? 수년 하는 동안에 계속 공, 공통 그 단어가 포토 리딩 나왔거든요. 성경을 영, 영으로 읽어라, 영적으로 읽어라, 육적으로, 문자적으로, 문학적으로 읽어서는 첫날 만날 읽어도 하나님의 깊은 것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이건 다시 과학의 용어로 들어가면 양자 물리학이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에 들어가면 어, 양자 중첩이라고 있습니다. 두 개가 겹쳐 있는 상태. 그리고 컴퓨터 기본 아닙니까? 영과 일, 이진법. 그래, 중첩이란 것은 우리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건데, 그것이 내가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생각해야 되는 것이 양자 중첩이 붕괴됐답니다. 그럼 언제 붕괴, 붕괴되느냐? 내가 이, 이게 두 개로 중첩되는 것이 무엇으로 되었냐 하고 관찰할 때에, 볼 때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측정할 때에 아, 일이구나, 아, 영이구나 나타나는 그 이론, 그 과학자들의 결론이 포토리딩이 바로 그거거든요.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을 내가 책을 펴놓고 무엇이 있느냐라고 확 어, 무비, 무비 카메라를 촬영할 때 그때에 하나님의 깊은 것을 찾아내고 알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 포토 리딩입니다. 그래서 제가 포토 리딩을 양자역학을 통해서 계속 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과학자도 아니고 양자론 학자도 아닙니다만은 양자 기본 공을 가지고 보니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이 왜 양자역학을 과학자들에게 깨닫고 발견하게 되고 이렇게 나오느냐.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어찌 보면 양자역학은 성경 읽는 기독교인 성경 해석 방법이구나. 이게 딱 생각나는 거라요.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에야 역사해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다. 문제 많은 모든 교회가 파가 얼마나 많아요. 은사가 최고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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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당 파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운동에서 은사가 최고다. 치유가 최고다. 뭐가 최고다. 파노라마 뭐 어떻고 뭐 크로스웨이 어떻고 다 하지요. 그것만 주장하니 종합적으로 통째로 해 전부 다 우리가 소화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성경 전체를 읽는데 소화가 안 되죠. 그래서 포토 리딩이라는 건 짧은 시간에 함으로 해서 전체를 소화할 수 있는 거라요. 성경을 소화해요. 구구절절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 전체를 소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성경은 이런 것이구나. 성경이 이런 것이라고 깨달아지는 순간에 딱 단어 하나가 딱 떠옵니다. 단어 하나가 딱 떠올라야 돼요. 그 결론입니다. 바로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결론 딱 나면은 그 사람은 성경에 대해서 이해를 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 어떻게 읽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이제 계속 그래서 강론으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특별히 뭐 포토 리딩, 피엠 성경 읽기법 이런 제목이 타이틀 나오면은 제가 칠판에 왜 쓰느냐 잊어버리지 않고 여러분이 다시 찾아보라고 칠판을 사용합니다. 그냥 말로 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나가면 끝이지만은 칠판에 적어 놓으면 여러분이 찾아, 아, 이런 것이 성경이고 이것이 뭐가 하나님의 기쁜 것을 통달하는 것이구나 알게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 오늘날 교회에 바로 눈에 보이는 건 잘하는데 안 보이는 것을 못하는 기라요. 그 안타까운 일이죠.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니라. 거기까지 들어가야 돼. 성경 설교도 거기까지 들어가고 구역 공부도 거기까지 들어가고 말씀 읽는 사람도 거기까지 들어가서 말씀을 읽을 때에 그때 결론 우리 입에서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이 딱 찬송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문제 말했던 현대교회, 문제 말하던 고린도 교회, 그, 그것을 해결하는 길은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합니다. 그럼 성령이 통달해야 되는데 그 성령을 통하여 어떻게 내가 성령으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세계를 깊은 곳까지 갈 수 있느냐? 포토리딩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성경 읽으면 그 속에서 하나님 것을 찾아내어 자기 혼자의 기쁨과 이것을 은혜라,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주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받으시고 성령님께서 항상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겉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들어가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항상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물을 주님 받으시고 하늘의 복과 원천의 복과 태와 열매와 전복의 복을 내려주시옵고 우리에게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항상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도한 대로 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켜 주옵소서. 우리 창고에 하나님의 창고 이것을 가득히 채워주어서 신앙생활에 잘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날마다 새 힘과 용기와 평화와 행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피엠 사명자와 그리고 또 태조산 사명자와 유튜브 가족과 성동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